이 길을 따라가다 보면은 있을 거예요. 어, 갑자기야. g 빨리 괜찮아요? 야. Seattle. How old were you when you first killed someone? We talking infected? No, fully conscious, non-fungal person. Ten. Wow. What happened? Guy was coming at my mom. My stabbed yeah? oh. Shit. Uh huh. 아니 정글인데요 그냥? 그 옛날에 파트 1할 때보다 좀더이 숲이 우거지게 됐나 봐. 그죠? 시간의 지남에 따라서? <laughs> 저기 많긴 해. 너 조엘 알아? 이렇게 물어보면 다알 정도긴 해. 장수풍뎅이 이런 거 없나? 여기가 길이 맞을까요? 엘리. 어? 뭐야? 저기? 어 거의 다 왔다고? 여기 버스 정류장이었나 봐. 근데 왜 둘이서 하나를 타고 있지? 말 힘들게? 어? The yep. w a t c 어, 알겠습니다. WLF trespassers killed on sight. At least we know we're in the right place. Where is i 기 음. 위쪽에? 어디요? y yeah. 아, 저기 올라가자고. 빵이고요 오, 깜짝이야. 아이씨. 야, 근데 빨 버리고 가는 거예요? t 나 n a help me up here. Okay. 그렇지. 엘리가 올라가기 전문이거든. Don't keep an eye out. Just see if you can get the gate open from the other side. Okay. Sounds good. 조심, 조심. 점! 올라가. 그렇지. 조심. 이로 내려가야 되겠죠? 오케이 이렇게 다시 올라가나? 여기로 점프인가? 여기 점프해야 되나요? 오, 살려주세요. 오케이. 아 여기 올라가? 아 여기 여는 길이 있나봐요. 어차. 음. 발전기를또 켜야 되나 봐. 오셔좀 okay. <laughs> <laughs> 또둑게 사람. 스 보이스트 뭐, 웨스트 본데 okay. 이거. I wonder when this was written. 뒤집기 대규모 작전이 곧 벌어질 예정이다 아이작 대장님은 시내의 남 보급품을 뭐든지 긁어오라는 명령을 내렸다 <기의 말은 있겠다> 법원 주차장 도움 위 장소에서 기름을 모아 세레베나 기지에 있는 안전가옥으로 가져와야 한다 일단 알겠습니다 여긴 것 같은데? <시장 생각보다> 발전기? 와우 와우 와우

유리 깨는 맛이 있네. 아 여기 있다. 감전 조심하시고. 아 길이가 안 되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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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까하지 마라. 왜 그러세요? 던져. 그렇지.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수 주관문 뭔데 이거 비밀번호? 어? 비밀번호 잠깐만요 아까 있지 않았나? 그 암호같이 생긴거? 주관문 0 5 1 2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0 5 1 1 Oh, Two guns. Let's go. Oh. Oh, bike, okay? Found a note back there. Had some cool stuff. Uchaa. Says there's a double room. Safe house is some place called Saravina. Uchaa. Saravina. 다음. Saravina Hotel. That's gotta be it. Let's find a way past this. 아, 뭐또 발전기 뭐또 하라고? 자, 이것도 발전기죠? 아, 문제가 있구나 발전기. 에 uh, 가스가 없어? 야, 방구 한번 끼어. 열랍니다. Well, oh s h What? The note mentioned that there's gas in the courthouse garage and the dome. All right. 음... 저게 돔인가요? 오른쪽 밑에? 아 맵도 볼수 있어 이제? Sure. 손가락으로? We're here. Uh, nice. 어 오케이. It up as we go. 야 이런 것도 해? 재밌네 재밌어. 자 도미 도미 어디 있죠? 저기 동그랗게 생긴 데가 돔 같아. 못 보겠네. 뭔지 모르겠네. 에이. Hey. 여기 법원, 법원 주차장에 있다고 했으니까 껌딱지네 아주 둘이 어? 아 여기 위로 올라가야겠다, 그죠? 오케이. 아니야, 가서 암살하자. 여기 앞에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갔나? 아, 여깄네. 어 쟤는 그냥 고개 숙이고 졸고 있네요. 일로와! 아, 근데 이거 대놓고 가면 안될것 같아, 쟤는. 가운데에 저렇게 있냐고. 못 지나가게. 어디가? 어? 어디가요? 잘 자요. 안녕하세요. 이불 가리는 거야? 이불 왜 손을? 입에다 손을? 어 그래 그래 디나 나이스. 일 인분은 해야지 디나야. Oh, I got in trouble, but never landed in a courthouse. Some serious shit went down here. 왜? 이거 뭐죠? 폭발물 같은데? 충격탄을 사용해 다수의 적을 충격 앱의 상태에 빠뜨리고 일격으로 처치하십시오 충격탄? 충격탄은 처음 보네요 원래 화염병이랑 그 못폭탄이라고 있거든요 그런 것만 봤었는데 연막탄이랑 어? 기다려봐 나 이것만 읽어보고 혼자 와야만 해꼭 오라고 두렵겠지만 이게 유일한 방법이야 너의 친구 신드라 Brought it on yourself, I guess. 음... 페드라라는 군인 집단이 사람들을 대량 학살을 했나봐요 주차장이야 there, right? 거기에 기름이 oh, 있어 well, 내려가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이거 내려가도 되나요? 내려가도 될것 같은데? <laughs> 예? 아이 정도는 아 진짜 이 정도는 내려갈 수 있지 않아? <laughs> 뚫린 데가 여기밖에 없는데? 아, 여기 스페이스바가 있었네요. 오, 손 뜨겁지 않아? 괜찮나요? 오케이. 물에 잠겨있는데, 뭔가? 도와달라고! 오. 아니, 권총을 꺼내면 어떠십니까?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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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어, 풀 없어. 머리, 머리, 보셨어요? 배자에죠 어, 저게 기름인가 본데 에게. Hey, okay. Here's our gas. Oh, come on. 이거 수도꼭지 열어봐. Empty. Seriously? 리신 Yeah. t p p e d out. Well, let's try the dome. 아유, 아유, 그냥. Come okay, o 손가락 조심. 음, 좋아요. t h yeah, 자기야. 자, 도미 어디 있는데? 저 지도볼 줄 몰라요 야, 말어디갔냐 아, 어디가냐? 어? 어디로 만가? h 가저 건물 그 t 이이 건물 말하는 거 아니야? 얘가 o m e t h i n g on top I'd call 피가 많아아 녹슨 거구나. 안돼 안돼. 잠겨 있어. <laughs> 잠겨 있는 거 맞아요? 열려 있는데, 오, 무슨 소리야? 어, 풀 수가 있으면은 어떡해? 있으면 안 걸린다며? 저 어이없어. 어머. 이렇게 네 마리 정도 있네요. 일단 쟤네 서 있는 게 모델 같이 서 있어. 그냥 안 걸렸어요? 얘도 안 걸리나? 소리 안 들리는 거 보니까 안 걸렸네. 어디가 아니면은 저 왼쪽 저돌 뒤로 가야되나, 벽돌 뒤로 빨리 죽여, 빨리 빨리 아잘 있어 리써 디나? 디나 화이팅 <laughs> 디나 빨리 빨네저 갈게요 여기까지 올라오진 않겠지? 디나 어디 있어요? 아 디나 여기 있구나. 올라왔네 잘. 뭐야, 뭐 번쩍 거렸는데? 아 손전등 손전등 번쩍 거렸나봐. 문고리는 반대쪽에 있어. 안쪽에서 열어야 된다고? 안쪽에서 팔 집어넣어가지고 하면 안 되는 거야? 오케이. 어차. 어디 기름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없을 것 같아. 아 있네. 야 그만큼밖에 안 나? 꽉꽉 채워가. 어? 주머니에도 더 챙겨가. 주머니 도 <laughs> 반동을 주면서. 반동을 주면서. 반동을 주면서. 지금 어. 아까 여기 좀좀비던데 아닌가? 아닌가 보네요. 이제 기름을 넣으러 가야겠죠? 그래, 너가 해라. 암.. 무아 입력해 줘. 알겠어. 이게 게이 이트 이스트, 이스트 2네요 음. 음. 그러면 내가 가지고 그 있는 넷에... 이거 동쪽 2는 5, 3, 4, 5 5, 3, 4, 5 5 3 4 5, 5. 5. 여기 안에 사람들이 있을 것 같긴 해요 그죠? Wolf WLF 그래 어. 어. 지르지 마. <laughs> 목젖 뽑아버려 그냥 시끄러워 죽겠어. 식사 시간이세요? 아... 안녕하세요. 이 폭탄을 저기다 한번 던져보자. 피하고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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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휴지나야 아. 너도 너두 마리 잡은 거야? 예, 이 사람... 살아있는 사람이었던것 같은데? 그죠? 그니까! 브래쉬야돼 토미가 한거 아니야? 뭔가 토미가 했을 것 같긴 해 응? 그 형의 그 동생이니까 흠이도 전투력이 They... 좀 있지 않을까요? 놈들의 기름을 찾았어 불 질러 버려 그냥 어차피 가져가지도 못할 거뭐 있나? Shit. 괜찮아요? 뭐지? 엄청 맞았네. 죽은 거야? 그게 그 형, 그 동생이라니까 키는 못 쓰겨. 얼굴이 기억이 나나 보네. 여기 한놈더 있어. 그러니까 파이어플라이가 아니라 WLF라는 사람, 그 집단인가 봐요. 얘네가 누구세요?

언제 죽었는지 알수 있을 거 아니야. 방금 일어난 일이야. 그래 그래. 왜 총을 꺼내죠? 뭐야? 어. 알겠습니다. 톰이도 <laughs> 장난이 아니네. 이스트 1 번이래요. 어 기억하고 있대. 그럼 내가 발전기를 가동하겠습니다. 톰이 뭐 홍길동이야? 왜안 보여 모습이? 열어봐. 높은 곳이 길을 따라가다 보면 있을거에요 어, 괜찮아요? 야. 말고기라도 해먹어야지. 살려주세요. 이 장면 어디서 봤던 것 같아. 왜 그러세요? 진짜 너무 행